안녕하세요. 사연살롱이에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이 밤중에 잠도 못 자고 열받아서 씁니다. 갑자기 오빠가 제가 사는 집에서 자기 신혼살림 차리고 싶다고 해요. 이 밤중에 본가 갔다가 어이가 없어서. 저 26살이고 오빠가 35살입니다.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새언니도 32살이라 솔직히 제가 둘 결혼 준비에 왈가왈부 할 것도 없고 부모님도 오빠 결혼은 알아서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단도 안 받을 테니 예물도 얘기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저도 축의금으로 100만 원 줬는데 화장품이나 기념품도 없고 백화점 상품권 10만 원짜리 주고 갖고 싶은 거 네가 사라고 하더군요. 그냥 돌려줬어요. 내가 뭐 화장품 못 받아서 밤잠 못 잘 거 아니고요. 지들 건 면세점서 주렁주렁 매달고 오고 폐백비 200 줬다는데 이바지 음식도 안 왔어요. 예단 한 푼 못 받고 오빠하고 새언니 시계는 해줬다네요. 부모님은 한복도 한 벌 못 얻어 입고 엄마 아빠가 축의금 챙겨서 그네들 신혼여행 간 사이에 식권 정산해주고 남은 돈 가지고 있었어요. 그거 달라고 하도 징징거려서 오빠 손님 축의금 보니까 300 정도? 부모님 손님 축의금이 1000 정도 되니까 아무 소리도 못 하더라고요. 둘이 결혼 한 달 전까지 집 못 구하는 거 보고 부모님이 8천만 원을 무이자로 빌려주셨어요. 공증받은 어엿한 차용증까지 쓰면서 무이자에 10년 동안 월 얼마씩 상환하라고요. 근데 그 집을 전세를 얻었는데 사기인지 뭔지 그 집 건물 경매 넘어간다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전 올해 회사 2년차 되면서 무이자로 대출되는 게 있어서 5월 달에 투룸 반전세로 6천에 20짜리를 구했어요. 7월부터 룸메이트 들어오기로 하고 그 친구가 월세 내고 공과금 반반하는 걸로 합의 봤고요. 근데 오빠는 자기 집 경매 넘어가고 전세금 떼일 정도 되니까 눈에 보이는 게 없긴 하나 봐요. 퇴근하고 피곤한 사람 보고 본가 집에까지 오라고 해서 하는 말이 지금 전세집도 못 들어가고 가전은 무슨 짐센터에 맡겨놨대요. 부모님 집에 몸만 겨우 들어와 제가 쓰던 방에서 자고 있는 것 같아요. 부모님 입장에선 군식구 얹혀 사는 것 같으니 고운 소리가 안 나가겠죠. 나이 35씩 먹고 사기나 당한다고 오빠를 엄청 타박했나 봐요. 아버지는 부동산 투자 쪽 일을 하시는데 아버지 잔소리 듣기 싫어서 상의도 없이 돈 되는 대로 했다가 상의당했으니까요. 아버지한테는 아버지가 추천한 건물로 알아봐서 들어간다고 거짓말했다더라고요. 8천 빌려준 것도 거기 들어간 데서 보태준 건데 여튼 부모님이 엄청 타박했나 봐요. 새언니가 자기 집에 말 못한다고 그래서 지금 사돈어른은 그런 거 모르신대요. 그러면서 오빠는 장모님 볼 면도 안 서고 부모님 모시고 사는 것도 새언니 힘들다고 저보고 네가 본가 들어와 살고 내가 지금 니네 집 가서 살 거다. 그렇게 알아둬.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실소가 터졌어요. 지금 저 사는 집 와본 적도 없으면서 밑도 끝도 없이 당당하게 말하는 꼬라지가 웃기지도 않아요.
일부러 부모님 주무실 때 집으로 불러서 부모님 주무시니까 나가서 얘기하자고 하더라고요. 카페도 아니고 집 앞 편의점에서 파라솔 펴놓고 거기서 그런 말하고 앉아있네요. 그래서 제가 말은 바로 하세요. 무슨 부모님을 모시고 살아. 얹혀 사는 거예요. 얹혀서. 내가 보태줄 것도 없고 덜어줄 것도 없어요. 알아서 하시고 연락 마세요. 이러니까 새언니한테는 뭐라고 한 건지 새언니가 저보고 오빠 안 무섭냐고 그러면서 왜 거역하세요? 이러는데 무슨 사극 두상전환 줄 거역이랍니다. 지나 모시고 살지 나한테 난리야 이러고 가려는데 차 부숴버리기 전에 말 들으라고 하길래 제가 부모님 집으로 올라갔어요. 자는 부모님 다 깨우고 자초지종 얘기하곤 오빠 하는 얘기 좀 들어보라고 했어요. 아빠가 오빠한테 네가 날 모시고 살아? 당장 나가! 이러고 엄마도 짜증나서 왜 동생 괴롭히냐고 지 능력껏 나가서 사는 앤데 넌 동생 부끄럽지도 않냐? 그 두 분이서 막 쏴붙였어요. 새언니는 이게 뭐냐며 막 울고 오빠 말 한마디면 꼼짝 못한다며 이러고 있네요. 자기 개망신 져서 속 후련하냐고 삿대질하는 게 제 오빠 놈이라니 할 말이 없네요. 뭐 말 같은 소리를 해야 대꾸를 해줄 텐데요. 갑자기 너 결혼한다고 남자 데려오면 자기가 질리게 만들어서 도망가게 할 거랍니다. 나이 35 처먹고 저러고 싶은지 정말 이해가 안 되네요. 새언니란 여잔 끝까지 쫓아나와서 오빠 제안 생각해보라고 하는데 뭐라는 건지 이 여자도 제정신 아니구나 싶네요. 부모님한테 쫓아내라고 해야겠어요. 제 방 그 오빠란 놈이 쓴다는데 엄마가 괜찮냐고 물었을 때 당장 쫓아내라고 할 걸 후회가 돼요. 그것도 오빠라고 안타까운 마음이 슬며시 들어 허락한 건데 말이에요. 학교 다닐 때 제 친구들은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오빠가 자상하게 챙겨줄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 이젠 다 알죠. 이런 얘기 하니까 다들 막장 드라마는 니네 집이 다 찍는다고 하네요. 에휴, 내일도 8시 반 출근인데 분해서 잠도 안 옵니다. 왜 오빠 놈이 저렇게 모질인가 생각해 보니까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잘 키워놓으셨죠. 강아지로. 엄마가 여상 졸업했고 아빠는 대졸이신데 그 핑계로 무식한 년 밑에 내 귀한 자식 못 둔다고 오빠 낳고 7년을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살았대요. 정확하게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막무가내로 눌러 앉아 사셨다네요. 엄마가 할머니 할아버지 제사도 안 지내요. 아빠가 첫째인데도 제사 안 지냅니다. 두 분 저 태어나기 전 교통사고로 한날 돌아가셨다는데 엄마는 두 노인네 상 따로 칠 거 없어 좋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다고 하시니까요. 엄마 말로는 오빠 갓난쟁이 때 엄마는 오빠 밥 주는 기계고 키우는 건 할머니 할아버지가 다 했대요. 엄마는 기저귀도 한번 못 갈아보고 유모차 태워 외출도 못 해봤대요. 오빠를 그저 업어주고 안아주고 해서 4살 때까지 사진 보면 자기 발로 서 있는 사진이 없어요. 거기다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땅 부자라서 고모랑 삼촌들이 무조건 두 노인네 비위를 맞춰줬대요.
어떻게든 재산 좀 뜯어보려고 우리 엄마 험담하고 오빠만 이뻐라 해서 그 바보는 지금도 친척들이 자기 다 좋아한다고 믿어요. 전 고모랑 삼촌들 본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재산 분할 이후에 만난 적 없대요. 하도 할머니 할아버지 품에서 오냐오냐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무슨 짓을 해도 용서받으며 커서 지 잘못을 단 하나도 모르고 있어요. 정말 자기가 주상전한 줄 알아요. 초딩 중딩 때야 또래보다 키도 크고 지금도 한 덩치 하는 인간이라서 애들이 쫄아서 굽신거리고 다녔다지만 고딩 되니까 그것도 안 됐어요. 대학은 전문대 갔고요. 능력도 없으면서 죽어도 남 밑에서 일 못한다고 하더니 무슨 일을 하는지 1인 사업이라고 어쩌고 합니다. 사장님 명함 파고 돌아다니는데 잘 되는 건 하나도 없고요. 새언니야 몇 번 본 적 없으니까요. 저 인간 말하는 대로 속아서 온 거 보면 똑같은 인간이겠죠. 오빠놈이 얼마나 또라이냐면 저 어렸을 적에 오빠가 중딩이었을 때 지 성질대로 안 되니까 엄마 뺨을 때렸어요. 아빠가 그것 때문에 이성 잃고 오빠를 죽을 때까지 두들겨 팼어요. 엄마가 엄청 많이 울었던 게 기억이 나네요. 그때부터 오빠에게 상담도 받게 하고 치료도 했다는데 변한 건 없어요. 고딩 때는 가출하면서 니들이 나한테 해준 게 뭐냐는 식으로 편지 남겨두고 나갔다가 힘들다고 이틀 만에 돌아왔어요. 완전 코미디예요. 혼자 아무 일 없던 것 마냥 행동하고 우린 유령 취급했더니 투명인간 취급한다고 또 발건. 일화가 아주 아주 많아요. 아빠가 어느 날 할머니가 오빠 앞으로 통장에 넣어둔 거 대학 졸업 후에 오빠 주고 부모로서 책임은 끝났다고 말했더니 바로 그날로 짐 싸들고 나가기도 했죠. 그 뒤로 이사해서 우리 집엔 오빠 방이 없어요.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부모정 못 받아 딱하다고 하는데 진짜 주둥이 쳐버리고 싶어요. 부모님 잘못이 하나도 없다 할 수 없지만 부모님은 저놈 군대 가기 전까지도 가족 상담까지 받아가면서 일부러 저를 임신해서 네 동생이 생긴다며 우리가 한 가족이다 이랬는데 그 자식 때문에 제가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넘겼죠. 여튼 가정사 들추면 저놈도 불쌍하다면 불쌍하지만 이번에도 지가 노력한 거 없이 유산받아다가 날린 거면 전 하늘의 뜻이다 생각하고 살겠다 라고 나라도 맘 편히 있어야지 생각했는데 이제 집에 와서 앉으니 여러 가지 생각이 나는 게 그냥 기분이 좀 싱숭생숭합니다. 또 지난 일주일 남짓한 기간 동안 많은 일이 있었네요. 오늘 저녁에 오빠 내쫓아태서 가보니 아빠가 안 드시던 술까지 드시고 계셨어요. 마음이 참 안 좋았습니다. 제가 주말 내내 집에 안 가고 월요일에 잠깐 갔는데 그때도 오빠가 난리를 쳐서 엄마 아빠만 모시고 나와서 저녁 먹었습니다.
아빠가 저한테 너 속상할 거 알지만 오빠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도와주려고 한다며 네 오빠가 거짓말 안 하고 돈 어디다 썼는지 얼마 사기 당했는지 사실대로 말하면 내가 사기 당한 만큼만 도와주려고 한다. 네가 한 번만 더 아빠 믿고 따라와줬으면 한다 하시는데 솔직히 오빠랑 저 차별받고 산 세월이 길어서 야속했습니다. 오빠는 상담받는다 뭐다 하면서 의사가 시킨 대로 해주고 애들 거 하도 때리고 뺏어오니 착한 일 할 때마다 보상 형식으로 원하는 거 사주면서 저는 하나를 얻으려면 어렵게 어렵게 말해야 들어주셨죠. 전 오빠가 아니니까요. 대학도 취업도 척척 알아서 하는 기특한 딸이니까요. 솔직히 커서 부모님께 속내 털어놓으니 그제서야 몰랐다 미안하다 하시는 것도 저도 참 속상하고 힘들었습니다. 괜찮은 척 참고 지냈는데 부모님이 저리 말씀하시니 이제는 바로 그래 알겠다 뜻대로 하시라 뭐 이런 말은 안 나오더군요. 그냥 고개 끄덕거리고 말았습니다. 아빠가 알아본 거로는 오빠가 2억짜리 전세에서 1억만 건네줬다가 건물이 경매에 넘어간다고 건물 경매 처분 후에 남은 돈을 받게 된다는 건데 아마 거의 못 받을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주신 유산이 3억이 넘는답니다. 10년 전 3억이니 꽤 큰 돈이죠. 그 유산이 남았는지 어떤지, 그리고 오빠가 하는 사업이 뭔지, 전망이 어떤지 물어봐서 혹시 사업이 힘들다고 하면 아빠 옆에서 딱 먹고 살 만큼만 월급 주면서 5년간 아빠 일 배우게 해서 밥은 안 굶게 해주고 싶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대신 지금 부모님 사는 집과 부모님 명의의 모든 재산 다 제 앞으로 물려주겠다고 약속받겠다 하시더라고요. 부모님께는 아무리 망난이라도 자식이니까 거짓말 안 하고 솔직하게 털어놓는다는 전제 하에 말이에요. 아빠 말에 알겠다고 난 참견 안 하겠다 했습니다. 집에 들어가니 새언니랑 오빠 둘이 라면 먹고 있습니다. 엄마가 밥 해놨는데 왜 라면 먹니? 하니까 대뜸 나가서 뭐 먹고 왔냐고 넌 돈 번다고 유세냐? 이러면서 저한테 시비 겁니다. 화도 안 나고 그냥 동정심까지 들어서 대꾸도 안 했어요. 아빠한테 제가 그냥 지금 얘기 끝내자 하니 아빠가 오빠네 먹던 거 정리하고 방으로 들어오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30분쯤 뒤에 아빠한테 두들겨 맞으면서 신발도 못 신고 쫓겨나더라고요. 저도 정말 정나미가 뚝뚝 떨어지는데 사실대로만 말해달라고 사정한 부모님 마음은 어떨지 감히 짐작도 안 됩니다. 자기는 2억 전부 다 사기를 당했고 유산이 무슨 3억이냐 2억도 안 됐다. 8천만 원 빌려간 거로 결혼식 올리고 신혼여행 간 거다. 처가에 예물도 사서 드렸다. 부모가 그런 것도 안 해주니 내가 부모님한테 받은 척하느라 힘들었다. 투자할 것도 아니면서 내가 하는 사업엔 왜 관심이냐. 당장 살 집도 없고 상해당해 빌빌거리는 주제에 끝까지 저러고 있습니다.
듣다 듣다 못해서 오빠한테 다 됐고 사업이 무슨 사업인지만 말해줬으면 좋겠어. 최소한 가족이니까 알고 있었으면 해. 딱 이 말 하니까 저 X년이 눈 안 깔아? 그리고 아빠가 오빠를 때렸습니다. 쫓아내면서 8천 안 갚아도 되니 그 8천만 원으로 네 깽값 줬다 생각할 거니 앞으로 찾아오지도 말고 나가라고 했어요. 새언니란 여자는 그 와중에 제 방으로 꽁무니 빼고 참 이게 뭐 하는 짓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빠가 방에 들어간 새언니한테도 너도 남의 집 귀한 딸이니까 네 물건 챙겨서 나가라. 주소 알려주면 니네 집 네 친정으로 보내겠다고 하니까 저희 엄마 이거 아시면 쓰러져요. 이러시는 거 몰라요. 지금 저희 둘 사는 줄 아세요. 이러면서 아빠한테 여기서 살게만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아빠가 너는 쟤 무슨 일 하는지 알고 있지? 하니까 그냥 고개만 끄덕끄덕. 아빠가 무슨 일 하고 있냐고 물으니까 전에는 일수 찍다가 지금은 접었답니다. 엄마는 그 말 듣고 그냥 주저앉았습니다. 아빠는 정말 모르셨던 건지 그게 뭐냐고 자세히 설명하라고 소리 지르니까 그냥 사채하는 건데 주로 아가씨들한테 한답니다. 나중에 알았네요. 아가씨가 술집 여자란 뜻이란 거. 엄마 그냥 마냥 우시고 아빠는 새언니 보고 그냥 나가라. 이 집에 있지도 말고 쟤랑도 헤어지든지 해라. 이러니까 자긴 못 헤어진다네요. 오빠가 빚 갚아줘서. 그제서야 웃음이 피식피식 났습니다. 사채업자랑 아가씨가 만나서 저랬구나. 우리 부모 돈 가져다 저 아가씨 빚 갚았구나. 저런 놈도 자식이라고 우리 부모님은 아들 도와주려고 했네. 사채업 하는 놈이 지는 부모님한테 무이자로 빌려 쓰는 건가? 이 생각이 드니까 그냥 웃음이 막 났습니다. 사람이 어이없으면 웃음이 난다던데 막상 제가 겪으니 진짜 하하하하 이렇게 웃음이 나더라고요. 그러고 1시간쯤 지나서 저 부르셔서는 엄마가 오빠 도와주기로 한 거 못 들은 걸로 해라. 없던 걸로 하자. 엄마도 이제 니네 오빠 때문에 속 썩기 싫다. 근데 부모님 눈에는 아직 오빠를 놓지 못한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나온 말이 마음대로 하세요. 이렇게 빈정거렸네요. 자기 아들 원래 저런 사람인 거 몰랐던 거 아닐 텐데 저런 놈 때문에 내가 가진 마음의 상처도 몰라준 부모님이 밉더라고요. 바로 집 가서 이불 덮어쓰고 울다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어제랑 그저께 내내 부모님 전화도 받기 싫어 안 받았어요. 오빠보다 부모님이 너무 밉고 싫었어요. 오늘은 전화가 정말 몇십 통 와서 귀찮아서 받았더니 너희 오빠 짐 다 싸질머지고 나갔답니다. 그래서 뭐요. 집에 와서 얘기 좀 하자시길래 일단 알겠다고 끊었습니다. 오늘 집 가니 아빠 술 드시고 계시고 제 방은 엄마가 치웠는지 깨끗하고 휑했고 그냥 이제 무슨 말을 해야 되나 하는데 아빠가 갑자기 너까지 속상하게 해서 미안하다. 그냥 그 한마디에 막 울어버렸습니다.
이제 착한 딸 노릇은 내가 못할 것 같다. 당분간은 집에 안 올 거예요. 제가 연락드릴게요. 이러고 그냥 나와서 차에서 한참 울다가 겨우 진정하고 운전해서 집까지 왔어요. 내 편 아니라서가 아니라 아직도 오빠 포기 못하고 저러고 계시니까 이제껏 제가 해온 건 뭔가 싶어요. 다음날 회사 갔다가 집에 오니 글쎄 오빠랑 그 언니 짐 일부가 제가 사는 집에 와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 벙쪄 있는데 아가씨 오셨어요. 오빠가 얘기 좀 하재요. 그 언니가 이러는 겁니다. 저번에 말한 대로 내가 여기서 살 거니 네가 본가 들어가서 살아. 거긴 네 방도 있잖아. 일단 급한 물건들만 챙겨왔어. 그걸 진짜 실행에 옮긴 거야? 와, 기가 막히고 코도 막히더라고요. 이제야 알겠습니다. 저런 놈 보고 살면 안 돼요. 이제 정말 버려야겠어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면 동생한테 이런 생각까지 할 수 있는지 존경스럽더라고요. 말할 가치도 못 느껴서 곧장 그 집을 빠져나왔어요. 같이 사는 친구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제 사정 아는 친구였고 지금 제 상황을 얘기했어요. 저 거머리 같은 인간 죽어도 안 나갈 텐데 친구와 의논해서 집을 내놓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단 친구 짐은 많이 있는 상태는 아니어서 제 짐과 친구 짐은 친구 본가에 일단 두고 집을 알아보자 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오빠랑 그 언니 친정 간 사이에 짐이고 뭐고 집 밖으로 다 빼버렸어요. 그 집은 빈집이 된 거예요. 제가 가만히 있을 줄 알았나 봐요. 그렇게 내쫓을 줄은 몰랐겠죠? 저 인간 안 보고 살기로 마음먹고 나니 속이 후련합니다. 저녁 때 되니 돌아왔는지 전화기에 불이 나더라고요. 음성 메시지도 오고 문자도 오고 회유에 협박에 욕에 아주 전화를 할 수 있는 짓거리는 다 했네요. 전화 실컷 해보라죠. 이제까지 참고 살아준 것도 억울한데 앞으로 저도 상처받고 살기 싫습니다. 그 인간이 어딜 가서 뭘 하던 살 집이 있건 없건 제 할 바 아닙니다. 당분간은 본가에도 가지 않을 생각이에요. 동생에 대한 배려 전혀 없는 오빠에 그 오빠를 놓지 못하는 부모. 오빠 놓지 못하는 부모님 마음 대충 압니다. 저도 저런 인간 안쓰럽게도 생각했으니까요. 이번에 제 집으로 쳐돌아준 덕에 오빠라는 사람 버려버리니 복잡했던 삶이 간결해지네요. 저도 제 인생 소중하다는 걸 뼈저리게 느낍니다. 지금은 그 친구와 집 구해서 잘 살고 있어요. 한동안 아무 생각 안 하고 제 일과 제 삶에 집중하고 즐길 생각입니다. 저 잘한 거죠? 눈팅만 하다 누구한테든 응원받고 싶어 쓴 글이 주저리 주저리 길어졌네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